자, 이번 영상에서는 십일월 십육일 패치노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십일월 십육일 패치노트 내용을 보면은 뭐 개선사항 같은 건 없고요. 어, 처음부터 이벤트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벤트 내용을 보시면 순위 혜택 상향 이벤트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진행하고요. 이제 내용을 보시면은 그냥 뭐 순위권 안에 드는 랭커분들이 능력치가 조금 더, 아 진짜 조금 더 올라갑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그냥 아예 이벤트가 아니라 고정적으로 좀 올려줘야 되지 않나 싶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벤트라고 하기에는 너무 애매한 이벤트죠. 왜냐하면은 요런 이벤트 같은 게 모든 유저가 즐길 수 있는 이벤트여야 되는데, 이런 이벤트는 그냥 특정 유저만 즐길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벤트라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이벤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다시 돌아온 모모 이벤트 상점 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아이템을 보면 뭐 붉은 악마의 기운, 토마호크 스테이크, 각종 버프템들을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합니다. 구매 제한 횟수는 뭐 일간 오 회 또는 주간 오 회, 주간 이 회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붉은 악마의 기운 같은 경우는 공격력 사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거 정도는 뭐 오만 골드에 구매할 만한데 이제 다른 템들이 애매하죠. 특히 캐트시 양피지 주머니 주간 오 회 구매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다섯 번 구매를 하면 오십만 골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가격이 좀 비싸다고 할 수가 있고요. 신성의 불꽃 주머니 요것도 주간 이 회인데 십만 골드에 두 번. 아, 가격이 좀 어떻게 보면 비싸다고 할 수가 있어서 좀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골드가 넉넉하신 분들 위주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나마 괜찮은 점은 이제 라인 분들은 최상급 치유의 물약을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라인 분들은 구매하면 되는데 중립분들은 솔직히 최상급 치유의 물약을 사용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냥 상급 치유의 물약을 사용하기 때문에 중립분들한테는 조금 애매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신성의 불꽃 주머니, 이거는 진짜 극악의 확률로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노린다면은 그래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물론 떠줘야 좋은 건데 안 뜰 확률이 높긴 하죠. 그리고 붉은 악마의 기운 선물 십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붉은 악마의 기운 하나 줍니다. 아니 뭐 한 다섯 개, 열 개 주는 것도 아니고 하나? 아, 짜다 짜. 그 다음 종료 예정 이벤트는 호박주스 아이템 사용 유효기간 만료, 요게 이제 종료가 되고요. 있는지도 몰랐네. 그리고 개선사항을 보시면 이제 길드 특성 스킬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필요 포인트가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길드 이벤트 엔피씨 도도, 이거 어차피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어, 참 빨리 추가하네요. 자, 이렇게 나오고 뭐 오류 수정은 이런 식으로 오류를 수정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사실 패치노트보다 요게 가장 중요하죠. 십일월 십팔일 금요일 낮 열두 시 히트투데이 coming soon. 아, 대규모 업데이트 예고 영상이 또 십일월 십팔일 금요일 낮 열두 시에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히트투데이 깜짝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아마 쿠폰 같은 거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또 개발자의 편지를 보시면 다음 주 십일월 이십삼일 에픽테일 원의 마지막 에피소드인 새로운 세계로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각 서버의 모험가분들이 하나의 공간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월드 시스템 인터서버, 이게 이제 새로운 서버가 추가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새로운 서버가 아닌 그냥 모든 월드 유저가 사냥할 수 있는, 어, 그런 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히트투의 인터서버 콘텐츠는 각 일 서버에서 오 서버까지 한자리에서 모이는 피브이, 피브이피 필드이며 각 서버군의 정상이 어떤 길드 서버인지를 가리는 자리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휴고 일 서버가 진짜 넘사벽 서버여서 휴고 일 서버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월드쟁이 활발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관한 내용은 이제 십일월 십팔일 금요일 낮 열두 시 십일월에 히트투데이 영상으로, 어, 찾아뵙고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또 중요한 게 뭐냐, 많은 모험가 분께서 기다려주셨던 그것, 야, 그것, 그것 나왔습니다. 자, 저희가 기다렸던 거는 그것이죠. 바로 장비복구권 그것입니다. 그래서 장비 복구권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한 게 시월 달에 클래스 복구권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십일월 달에 펫 복구권이 나오는 게 맞아요. 그런데 많은 모험가분께서 기다려주셨던 그것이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마 장비 복구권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럼 펫 복구권은 안 줘? 나 펫 합성했는데 펫 복구권은 안 줘? 그래서 펫 복구권이랑 <laughs> 장비 복구권 같이 줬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이번에 장비 복구권 나오고 뭐 크리스마스 이벤트 때나 백 일 이벤트 때 펫 복구권 그런 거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많은 모험가분께서 기다려주셨던 그것, 장비 복구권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안 썼으면은 저는 펫 복구권이 나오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너무 기대하게끔 써놔가지고 장비 복구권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대규모 업데이트를 앞두고 이번 주 진행될 이벤트와 개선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뭐 봤는데, 어, 별거 없습니다. 어, 왜냐면 이번 패치 때 뭐 별거 없어가지고 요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끝으로 십이월에 예정된 특별한 행사 소식을 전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번 주 공개된 히트투데이 영상을 통해 설명해드릴 예정이나 히트투를 아껴주시는 많은 모험가분들과 더 긴밀한 소통하고자 십이월에 오프라인 길드 초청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프라인 길드 초청 행사를 한다고 하고요. 뭐 다 필요 없고 저희가 이제 신경 쓴 거는 요거죠. 어, 그것. 자, 과연 그것이 뭐가 나올까요? 아, 너무 궁금합니다. 이제 장비 보급권으로 접으셨던 유저분들 아, 많이 유입이 됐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이번 주 금요일날 이제 히트투데이 영상이 나온다고 하니까 히트투데이 영상 나오면, 어, 그것도 이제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십일월 십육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이번 패치노트는 뭐 솔직히 별거 없지만 이제 다음 주 업데이트 때 굉장히 많은 컨텐츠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 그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 주는 뭐 없는 업데이트지만 다음 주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번 기다려 봅시다. 자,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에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 같은 경우는 본계정뿐만 아니라 부계정 그리고 안 쓰는 계정까지 후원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계정 후원 등록 해주신다면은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고요. 후원 등록을 하시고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쿠폰 톡방으로 쿠폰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쿠폰 같은 경우는 추후에 나오는 크리에이터 쿠폰, 뭐 소환권 쿠폰이나 축줌, 삼 종 세트 쿠폰 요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혹시나 쿠폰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쿠폰 신청해 주시면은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쿠폰 신청 같은 경우는 이미 양식을 보내주신 분들은 굳이 또 보낼 필요는 없고요. 양식을 보내지 않으신 분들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후원 등록 많이 해주시고 쿠폰 등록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